칠월 이 주차 한 주간 주요 소식입니다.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전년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올랐습니다. 이는 이십칠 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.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면서 시장에서는 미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완화를 기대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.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사 연속 동결했습니다. 올해 들어 네 번째 동결입니다. 인플레이션의 둔화가 동결의 주된 이유로 분석됩니다. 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하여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선물시장과 유사한 수준의 투자자 보호, 그리고 효율적인 암호화폐 투자 방법을 제시할 시 반드시 승인될 것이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. 가상자산 리플의 발행사 리플랩스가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일부 승소했습니다. 리플은 전일 대비 팔십사 퍼센트 폭등했습니다. 코인베이스와 크라켄 거래소에 재상장한다는 소식도 이어졌습니다.